안 돼.
떠나기 전 네 쌍둥이 아침밥만은 꼭 손수 먹이고 싶으셨던 할머니. 손자들이 눈에 밟혀 벌써부터 어떻게 갈까 싶은데 할머니 속도 모르고 오늘따라 유독 신이 난 태걸이. 늦잠을 잔 태호가 황급히 아침 식사에 합류합니다.
우와, 태워왔네. 어이구. <laughs>
1년 전 제일 먼저 집으로 왔던 태호와 태걸이를 돌보며 할머니의 육아가 시작됐었죠. 그런 할머니가 떠나는 날이란 걸 아기들은 까맣게 모르고 있는 것 같네요. 할머니가 가시는 날이니 오늘은 네 쌍둥이 영웅 호걸이 모두 어린이집으로 총출동해야 합니다. 벌써부터 차 안은 난리가 났는데 오늘 하루 어떻게 넘길지 막막해지네요. 일하는 아들과 며느리를 위해 그동안 집안일까지 도맡아 해주셨던 할머니. 쌓인 일거리를 차마 두고 갈 수 없었나 보네요. 네 쌍둥이 육아전쟁 치르느라 어깨며 골반이며 성한 곳이 하나 없지만 그마저도 고생이라 여기지 않으셨던 할머니. 가난밖에 물려준 게 없는 큰아들에게 뭐라도 도움이 되고 싶었던 모정 때문입니다. 그러나 마음과는 달리 고장난 몸이 더는 버텨내질 못하니 어쩔 수 없이 떠나기로 결정은 하셨지만 가는 마음이 편할 리가 있겠습니까? 혼자 내 아기들 돌봐야 하는 며느리가 제일 걱정입니다.
안쓰러워. 가도 안쓰럽고. 집이 있으면 좀 내가 그래도 내 몸이 부서져도 좀 더 도와주는데 그러질 못하잖아.
그러기에 마지막까지 집안일 모조리 해주고 가십니다. 당분간은 여동생이 있는 오산에서 망가진 어깨부터 치료할 생각. 가면서도 아들 부부와 내 손자가 눈에 밟혀 발걸음이 무겁습니다. 어린이집 낮잠 시간. 첫째 태영이와 둘째 태용인 곤이 자고 있는데 낮잠을 거부하고 놀아달라 조르는 장난꾸러기 셋째와 넷째.
이리 와.
때문에 엄만 잠시도 쉴 틈이 없네요.
해거리가 와? 잘 걸으면서 왜? 네, 봐봐.
자는 두 아이가 깰까 마음이 조마조마한데 결국 우려하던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
우와, 우와, 우와.
어린이집에 떠나가라 울어대는 둘째 태웅이,
맘마도 싫어? 화났어? 왜 화나서? 우와, 누가 그랬어?
덩달아 합창을 하는 첫째 태웅이까지 달래느라 엄만 두 손이 바쁩니다.
우와, 누가 그랬어, 태우를. 우와. 그랬어? 웅아, 웅아, 여보세요, 아까? 엄마 여긴데 왜? 할머니 자죠? 여긴 할머니 없지. 애기 자도 되지, 자도.
손 씻으라고 했더니 물로 배를 채우고 있는 태호.
태호, 우리 태호 뭐하니? 먹니? 유태호, 유태호 욕실이 여기가? 이게 뭐야? 호호?
내 쌍둥이를 한꺼번에 보는 건 오늘이 처음인 엄마 은정 씨.
응.
홀로 혹독한 전투를 치르고 있습니다. 시간이 왜 이렇게 더디 가는지 모르겠네요.
아니야, 그냥. 자, 이렇게.
할머니가 떠난 첫날, 가장 큰 고비가 찾아왔습니다.
태웅이 봐. 저기 벽, <laughs> 욕조에다 다 발로 써, 막. 이거 여기서 주는 게 아닌데, 이거. <laughs> 니꺼 먹어. 아이고.